안녕하세요. 주간 북아현뉴타운 4월 첫째 주 시간이 되었습니다. 4월 첫째 주에는 북아현 2구역 같은 경우는 다가구 매물 한 건이 프리미엄 6억 6천에 거래가 되었고, 북아현 3구역 같은 경우 총 3건이 거래가 되었는데요. 먼저 이제 지상권 매물 한 건이 프리미엄 5억 2천에, 그리고 단독주택 매물 한 건이 프리미엄 5억 6천2백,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세대 매물 한 건이 프리미엄 5억 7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북아현 2구역 같은 경우는 프리미엄 7억까지 올라갔었는데 최근 들어서 다소 주춤해서 하향 조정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북아현 3구역은 이 여름 반대로 지난 이제 정기총회 및 연임총회도 잘 마무리되었고, 그동안 이제 북아현 3구역에 좀 약한 고리였던 구청과의 관계도 물론 이제 총회에서 나온 얘기지만 원만하게 이제 진행이 되고 있다, 이런 소식이 들리면서 지난 3월 셋째 주 이후로 2주 만에 한 5천만 원 정도 이제 가격이 상승해서 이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도자들도 기존에 내놨던 매물들을 이제 가격을 올리거나 매도를 보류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거래 내용을 보시겠는데요. 먼저 북아현 2구역 같은 경우는 한 건이 거래가 되었는데 다가구 매물이고 평가 금액은 4억 1천만 원, 그 다음에 프리미엄은 6억 6천, 매매가액은 10억 7천, 보증금 3억 3,800이 들어서 초기 투자금 7억 3,200이 들어가는 다가구 매물 한 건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북아현 3구역은 이제 3건이 좀 거래가 되었는데요. 먼저 단독주택이고요. 감정가액은 5,600, 프리미엄 5억 2천, 매매가액은 5억 7,600, 보증금 600에 월세 35만원 들어서 초기 투자금 5억 7천이 들어가는 이 매물 같은 경우는 지상권 매물입니다. 그래서 지상권 매물이 거래가 되었고, 두 번째도 단독주택인데요. 평가 금액은 1억 7,750, 프리미엄은 5억 6,200, 매매가액은 7억 3,950, 보증금 1억 4천이 들어서 초기 투자금 5억 9,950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다세대 매물인데요. 감정가액은 확인이 안 됐고요. 프리미엄은 5억 7천, 그리고 이제 보증금 2억이 들어서 초기 투자금 5억 7천이 들어가는 다세대 매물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최근 한 달간 이제 프리미엄 흐름을 보시면, 먼저 북아현 2구역 같은 경우는 4월 첫째 주에 이제 6억 6천 매물이 거래가 되면서 프리미엄은 6억 6천 정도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북아현 3구역 같은 경우는 4월 첫째 주에 3건이 거래되어서 그 평균 가격이 한 5억 5천 정도 됩니다. 그래서 4월 첫째 주 프리미엄은 5억 5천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편한세상 신촌 2단지에서 59.85제곱미터가 3월 22일에 3층이 12억 5,500에 거래가 되었고, 3단지에서 59.85제곱미터가 3월 30일에 6층이 13억 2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신촌 푸르지오에서 84.96제곱미터가 3월 15일에 17층이 15억 5천에 거래가 되면서 이제 최고가를 기록했고요. 마지막으로 힐스테이트 신촌에서는 이제 84.60제곱미터가 3월 30일에 8층이 13억 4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인근 아파트 거래 내용을 보시겠는데요. 먼저 경희궁자이는 3단지에서 59.75제곱미터가 3월 12일에 2층이 14억 6천에 거래가 되었고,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는 2단지에서 84.39제곱미터가 3월 17일에 12층이 18억 4,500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84.39제곱미터가 3월 29일에 17층이 18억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포 그랑자이 같은 경우는 1단지에서 59.96제곱미터가 3월 2일에 19층이 14억 5천에 거래가 되었고, 마찬가지로 59.96제곱미터가 3월 8일에 9층이 14억 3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찬가지로 59.96제곱미터가 3월 16일에 12층이 14억 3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네, 저는 다음에 또 더 좋은 소식을 가지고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